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가슴 내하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다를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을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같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탈무드에 보면 이런 간단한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향수 가게에 들어가서 좀 머물고 있다가 향수를 사지 않고 밖으로 나왔을 때, 향수를 사진 않았지만 그 사람 몸에는 어떤 냄새가 나요? 향수 냄새가 나죠. 어, 왜냐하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또 요즘은 어, 옛날에는 막 어, 실내에서도 담배를 피고 막 그런 때가 있었는데, 뭐 비행기를 타도 거기서 막 담배를 태우고 그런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곳곳마다 다 금연이 있어서 그래서 담배 태우는 사람들이 참 불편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이게 담배를 태울 수 있는 장소를 이렇게 마련해 줘요. 담배를 태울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주고, 또는 칸막이를 내서 그 안에 들어가서 흡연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흡연하는 장소는 담배를 태우는 사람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혹이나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담배를 태우지 않아도 거기에 한 일 분, 이 분만 있고 밖으로 나와도 몸에는 무슨 냄새가 나요? 담배 냄새가 나죠. 어, 향수를 사지 않아도 담배를 태우지 않아도 그 안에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그것이 밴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내가 누구를 만나고 있는가, 누구를 사귀고 있는가. 그래서 여기 시작이 뭐냐면, 너희가 적어도 음행하는 사람들하고는 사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음행하는 사람들이 어디 많이 있는 거예요? 교회 많이 있어요? 교회 밖에 많이 있어요? 어, 교회 밖에 많이 있고, 혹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런데 십 절의 설명이 뭐냐면, 만약에 음행하는 사람을 사귀지 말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도 많고 별의별 사람들도 많고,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사귀지 말아야 된다고 한다면 어디 가서 우리가 살겠는가? 아주 오래전에 어떤 개그맨이 지구를 떠나거라 하는 그런 개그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지구를 떠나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우리가 살 수 있겠느냐. 지금 바울이 내가 말하는 거는 음행하는 사람을 사귀지 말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것은 세상 살아가면서 그 사람들을 막 이렇게 이 사람은 악한 사람, 이 사람은 선한 사람, 이 사람은 음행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음행하지 않는 사람, 뭐 이렇게 가지고서 우리가 살기는 참 어렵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만큼은 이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만큼은 그런 불의한 자가 없어야 되고, 어제 설명했지만 어느 누가 깨끗하고 어느 누가 죄가 없겠어요.
다 죄 있고 저도 그렇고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다 죄가 있고 불의한 것이 있고 잘못한 것이 있고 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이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권면하는 게 바울이 지금 음행한 사람이 고린도교에 있다는 말을 듣고 심지어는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해가지고서 음행을 하고 여기, 여기 보게 되면 취한다는 말은 같이 산다는 의미예요. 한 번 음행으로 루벤 같은 경우는 아버지의 아내를 한 번 음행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장자의 권한을 다 빼앗겼는데, 그런데 이런 자들이 만약에 계속 교회에 머물게 되면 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 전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가 될 것이고, 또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손가락질을 하고, 아니 뭐 세상과 다르지도 않고 세상보다 더하고, 아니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불의를 행해도 되냐고 죄를 져도 되냐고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게 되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회가 잘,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밖에 있는 사람들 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가 어떻게 상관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뭐 정죄할 수 있겠느냐. 마지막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런 자들은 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다 가르게 될 것이니까 그런 부분에서까지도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만큼은, 이 교회 안에서만큼은 우리가 바르게 세워야 되고, 혹 잘못한 사람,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해요. 누가 죄를 짓게 되면 세 번, 누가 죄를 짓게 되면 은밀히 찾아가서 그 잘못한 것을 얘기해주고, 그래서 그 사람이 돌이킬 수 있도록. 그래서 돌아오면 너무 좋은데 혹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러면 두 번째는 혼자 가지 말고 두세 사람, 증인이 필요하니까 두세 사람이 찾아가서 다시 한번 권면을 하고, 지금 당신이 하는 일은 올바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니까 지금이라도 그 잘못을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권면을 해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러면 세 번째 주님이 말씀하실 거면 교회가 처음에는 혼자 자살해서도 권면을 해주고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그것도 안 되면 두세 사람이 다시금 그 사람을 만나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것도 안 된다면 교회가 그 사람에게 돌이킬 수 있도록 권면하고, 그런데도 만약에 끝까지 그 사람이 돌이키지 않고 그 죄를, 그 음행을 버리지 않는다면 교회가 그 사람을 치리하라는 거예요. 어, 다 이게 교단마다 헌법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법을 다 가지고 있는데, 어, 교단은 다 달라도 교회법 안에 항상 들어가 있는 게 권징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권징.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 다시금 돌이킬 수 있도록 그 사람을 권면해주고, 이게 제일 마지막까지 가는 게 뭐냐면 출교라는 단어 있잖아요. 요한복음에도 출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맨 마지막까지 그 사람이 정말 돌이키지 않고 그러면 내쫓으라는 거예요. 오늘 십삼 절 맨 마지막이 뭐예요? 내쫓으라. 이렇게. 아니 교회가 사람을 내쫓아? 이렇게 우리가 그럴 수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강조하는 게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족속들을 다 진멸해라. 심지어는 어린아이까지도 다 진멸시켜라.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인정사정도 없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진멸시켜라. 그럼 하나님은 사랑이 없는 하나님이냐? 그게 아니고 그들에게 지금 계속 강조하는 게 혹이나 그들을 남겨두거나 그들의 삶을 같이 살게 되면 그들이 섬겼던 그 우상들, 그 우상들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나중에 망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들을 내쫓지 않고 그들과 더불어 살면서, 심지어는 솔로몬도 보세요. 그 지혜가 많다는 솔로몬도 마지막에 넘어지는 그 이유가 뭐예요? 이방 여자들을 불러다가 같이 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들이 솔로몬이 걸림돌이 돼서 결국은 솔로몬이 넘어지게 되는 것처럼, 아수르에서 북이스라엘 망하고 바벨론에서 남유다가 망한 것도 다 그걸 보게 되면 우상숭배의 문제 때문에 다 망하게 돼요. 우상숭배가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야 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그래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그들이 칠십 년 동안 사는 동안에 깨달은 게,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나라가 망하고 우리가 왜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그래가지고서 그들이 다시금 회복한 게 말씀이고, 다시 칠십 년 후에 돌아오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성전을 짓는 일이었잖아요. 물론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중단하기도 했지만 제일 먼저 돌아온 게 자기 집을 먼저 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을 먼저 짓는 그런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늘 견고히 세워지는 것이 있어야 된다. 자, 예수님이 주 우리가 수요일 날은 요한복음 강해를 말씀을 묵상하잖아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 이게 나온 다음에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성전 안에 지금 어떤 사람들이 들어와 있어요? 어, 짐승 팔고 돈 바꿔주고 이런 사람들. 만약 성전 밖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면 예수님이 그렇게 격노했을까요? 그들을 내쫓았을까요? 적어도 성전 안과 밖이 다르다는 거예요. 성전 밖에서야 뭐 나쁜 짓을 하든 그 안에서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뭐 다 어떻게 관여하고 채찍질하고 엎어버리고 그럴 수 있겠어요. 적어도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는, 거룩한 곳 안에서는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 그래서 뭐라고 지적해요? 이 기도하는 집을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었다고 책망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물론 늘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이런 모든 것들을 늘 가지고 있어야 돼. 우리는 정죄할 수도 없고 어, 당신은 어, 죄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느 누가 있겠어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주님 말씀했을 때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도망가 버린 것처럼 우리들 역시 다 부족한 사람이고 뭐 흠으로 따진다면 다른 세상 사람보다 더 많은 흠이 있고 더 많은 불의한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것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그 죄를 용서받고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사람 돼가면서 참 그리스도인이 돼가면서 신앙생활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거나 누구를 정죄하거나 그럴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라는 성전이라는 하나님의 어떤 공동체라는 그 안에는 불의가 들어오지 않도록 혹이나 불의한 자가 있다면 그들을 계속 권면하거나 아니면 정말 결단을 내려서 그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오늘 새벽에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천국과 지옥에 대한 생각이 나서 천국과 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요 없어요? 그럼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누구게요? 지옥에 가는 사람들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저는 뭐라고 설명하냐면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천국에 못 들어간 사람들. 천국에 못 들어가면 당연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죄 있는 사람이에요? 죄 없는 사람이에요? 죄 있는 사람들이 가요. 근데 문제는 그거는 죄 있는 사람들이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거지, 죄가 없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는 사람이야 이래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똑같아요. 천국에 있는 사람이나 천국에 지옥에 있는 사람이나 다 죄인들이고 여기도 다 죄인 여기도 죄인인데 달라지는 게 뭐였느냐? 천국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돌이킨 사람이고 우리 지난 수요일 날 말씀 묵상한 것처럼 거듭난 사람이고 용서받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천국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예수 안에서 거듭나지 못하면 천국 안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결국은 천국 밖으로 가게 된다. 제일 먼저 내쫓긴 사람이 누구예요? 제일 성경적으로 제일 먼저 내쫓긴 사람들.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고요. 하나님의 고난이에요. 하나님의 고난. 근데 그들이 쫓겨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했을 때, 그러니까 천국 안에는 누가 있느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사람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 안에 사는 것을 이 에덴 동산 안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왜? 거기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고, 그래서 결국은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는데 그 성경을 보니까 그 동쪽에, 또 문이 동쪽에 있어요. 동쪽에 있는데 거기를 천사들이 지켰다는 거예요. 천사들이 불칼을 들어가면서 아, 왜 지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거예요. 거기에는 뭐가 있어서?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들이 혹이나 생명나무를 따먹을까 봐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쫓으시고 그리고 천사들로 거기를 지키게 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보니까 거기도 생명나무가 있고 생명수가 있고, 어디가? 천국이. 그러니까 아무도 거기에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한 것을 그들이 믿고 거듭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천국 안에 들어가는데, 여기는 천국이 아니지만, 교회가 천국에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 같은 것을 자꾸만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죄를 계속 예, 밀어내야 된다는 게, 죄를.
죄를 이렇게 덮어두거나 죄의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어, 관용하거나 죄인을 미워하는 게 아니고 죄를 미워하는 거잖아요. 다 죄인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죄를 밀어내도, 어제 말씀드렸죠. 싸움을 잘하는 누구와 싸워야 된다고요? 자기와 싸워야 되고, 그 자기와 싸우는 게 뭐냐? 내 안에 있는 죄성, 이 죄의 문제, 이것과 싸워야 된다. 우리의 마음은 그런 거잖아요. 고백하잖아요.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왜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선을 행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행함 속에 드러나는 것은 선을 행하지 않고 오히려 더 악을 행하게 되고 불의를 행하게 되고, 이런 일들을 바울이 체험하면서 내 힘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고 내가 그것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항상 성령이 왜 우리에게 오셔야 돼요? 성령이 아니고선 세상을 이길 수 없고 죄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붙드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다 이 죄와 싸우기 위해서, 죄를 이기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 힘으로나 우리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나는 죄인이고 불의한 자고 부족한 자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죽어 마땅한 자고 영원한 벌을 받아야 될 자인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붙들어 주시고 아직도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아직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우리가 성화돼 가는 거거든요. 성화돼 가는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세상에는 악한 것도 많고 불의한 것도 많고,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휩쓸리거나 거기에 빠지지 말아야 되고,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더더구나 우리가 그러한 불의를 행하지 않도록, 또 불의를 행한 사람이 있다면 정말 그들에게 잘 권면을 하고 계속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돌이킬 수 있도록, 만약에 돌이키지 못한다면 결국은 누가 심판한다는 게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은 물론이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히브리서에 보니까 사람은 죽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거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우리들도 심판대에 서요. 심판대에 서는데 심판대에 똑같이 다 쓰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 천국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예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누군지, 사귀는 사람이 누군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이걸 잘 확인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좋은 사람이고 내가 흔들림이 없다면, 예수님은요 어, 누구든지 만났잖아요. 세리도 만나고 심지어는 바리새인들이 막 뭐라 그래요? 죄인이 집에 들어갔다고. 이런 데 들어가서 그들과 더불어 식사도 하고 다 누구를 뭐 부자가 부르든 부자가 부르면 거기 들어가서, 삭개오는 부자애 아니에요? 부자인데도 그 집에 들어가서 뭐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죄인 집에 들어갔다고 세리 집에 들어갔다고 어, 세리들과 밥을 먹는다고 죄인들과 밥을 먹는다고 이런 말을 듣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과 더불어 같이 먹고 마시면서 대화하고 그랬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어디에 있어도 예수님은 흔들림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 직장이나 사회 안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하고 그래서 본이 되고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사람들은 다 어, 판단을 받아. 여러분들도 저를 판단할 거잖아요. 우리 김동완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다. 이게 하루 이틀 사, 사귀는 게 아니고 벌써 수년 수십 년 동안 사귀고 만났으니까, 저희 아내 같은 경우 벌써 삼십 년 넘게 저를 만나고 봤으니까 어느 누구보다도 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저를 판단하는지 몰라요. 판단하는지 모르는데, 물론 부족한 것도 많고 결점도 많고 또 마음, 뭐 마음에 <laughs> 들지 않는 것도 많이 있을 텐데, 다 누구든지, 어제도 제가 누구를 만났는데 다른 사람 얘기를 하다가 아, 그 사람이 이게 좋은데 이게 좀 그렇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좀 선뜻했어요. 왜 선뜻했냐면, 아, 그렇구나. 누구든지 판단을 받고 있구나. 어떻고 저떻고 뭐 이게 좋고 나쁘고 누가 어떻고 이런 이야기를 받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산 날 동안 할 수만 있다면 좋은 영향을 끼치고, 참 저 사람처럼 예수 믿어야 돼, 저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어야 돼, 그런 말을 듣고 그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또 생명 주시고 주님의 전에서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 안에와 교회 밖에 있는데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 가운데 늘 새로워지게 하시고, 혹여나 불의한 일이 있다면 그 불의한 일이 씻김받게 해주시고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깨닫는 귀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지를 깨닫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참 그리스도인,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는 큰 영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 안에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거진천교회를 지켜주시고 거룩함이 늘 회복되게 하시고 이 안에서 늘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